창세기 이 장에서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에덴 동산도 나오고 선악과도 나와요. 에덴 동산 하면 왠지 전설 속에 나오는 장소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그 에덴 동산 가운데 있었던 선악과 하면 막 독 같은 것이 떠오르고, 선악과를 왜 만드셨을까? 만들지 않았으면 먹지도 않았을 텐데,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선악과에 포커스를 맞춰요. 그런데 선악과 명령을 하시기 전 먼저 하신 명령이 있었어요. 이번 시간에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먼저 말씀하셨나요? 나타내 보이셨나요? 아담에게 어떤 명령을 먼저 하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무엇을 기대하셨을까요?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성경 말씀을 통해 찾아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무엇을 원하셨는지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 곧 아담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을 거기에 두셨어요. 이 에덴은 어떤 지역의 이름이에요. 그곳에 동산 하나를 지으신 거예요. 에덴 동산 하면 뭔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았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에덴은 실존했던 곳으로 창세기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에 강이 에덴에서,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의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라고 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흘러나가는 네 개의 강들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이 네 개의 강은 비손, 기혼, 힛데겔, 그리고 유브라데 강인데 그중 힛데겔 곧 티그리스 강과 유브라데 곧 유브라데스 강만이 현존하는 강으로 이 티그리스 강과 유브라데스 강 상류 일대에 에덴이라는 지방이 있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어요. 이 에덴 동산에는 많은 나무들이 있었어요. 이 아름다운 동산에 아담을 두셨어요. 그리고 창세기 이 장 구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라고 많은 나무들이 있는 에덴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음을 많은 나무들 중 가운데에 있는 두 나무를 드러내 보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먼저 말씀하셨나요? 무엇을 먼저 명시, 드러내 보이셨나요? 바로 생명나무예요. 이 상황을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에덴 동산에 많은 나무가 있었고 그 에덴 동산에 아담을 두셨고 에덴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는 상태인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먼저 생명나무가 있는 것을 나타내 보이셨고 이에 아담은 생명나무를 알고 있었을 거예요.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라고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네가 먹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먹으라고 명하셨어요. 그런 다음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라고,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어서는 안 된다고 먹지 말라고 명하셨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나무 열매를 먹으라고 명하신 후에 그 다음 먹지 말라고 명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먼저 드러내신 생명나무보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또한 먹어라 라는 첫 번째 명령보다는 먹지 말라는 두 번째 명령에만 포커스를 맞춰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먼저 생명나무를 알게 하셨고 마음껏 먹으라는 말씀을 먼저 하셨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어떤 명령을 먼저 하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이 장 구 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라고 생명을 먼저 언급하셨어요. 그리고 이 장 십육 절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라고 먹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먹으라고 명하셨어요. 명하셨다라는 것은 아담이 해야 할 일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 후에 이 장 십칠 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라고 먹지 말라는 명령을 하셨어요. 법을 하나 두신 거예요. 이렇게 명하시면서 십칠 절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죽음을 언급하셨어요. 결국 생명을 먼저 언급하신 후에 죽음을 언급하셨고 먹으라고 먼저 명하신 후에 먹지 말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하신 모든 나무 열매 중에는 당연히 생명나무도 포함된 거예요. 이 생명나무는 창세기 이 장 구 절에서 말씀하신 이후 한 번도 생명나무에 대한 이야기가 없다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에서 다시 한번 생명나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창세기 이 장에서는 생명나무로만 나왔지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을 보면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라고 생명나무에 대해 일 년에 열두 번 열매를 맺는데 달마다 열매를 맺었다고 열매를 언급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무엇을 기대하셨을까요? 아담이 어떤 나무 열매를 먹기를 바라신 것일까요? 지금까지 하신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 아담에게 무엇을 바라셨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요. 이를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먼저 말씀하셨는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생명나무를 먼저 명시하시며 생명을 언급하셨고 아담에게 모든 나무 열매를 임의로 마음대로 먹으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 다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명하시며 죽음을 언급하셨다고 했어요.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에 초점을 두셨는지, 아담이 어디로 나아가기를 바라셨는지를 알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로 생명나무 열매를 먹기 바라셨던 거예요. 결국 아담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생명나무를 먼저 알게 하시고 생명나무를 포함한 나무 열매를 마음대로 먹으라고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헤아려 아무리 생명나무가 있는 동산 가운데가 멀다 할지라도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있음을 바로 알아 적극적으로 그를 향해 전진해 나아가야 했던 거예요.